네 팀이에요? 아, 네 팀이시구나. 예. 자, 우수상 국악마당 세미리 무용단 동구노인복지관 동구사랑 연수 멋쟁이 네 팀입니다. 예. 자, 우수상 카네이션 어버이 축제에서 우수상을 수상하십니다. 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여울 무용단, 그리고 열정, 그리고 호은민요예술단, 연희 댄스 스포츠 동아리 네 팀이 최우수상입니다. 예. 아직도 그대로야. 네. 자, 먼저 한여울 무용단. 한여울 무용단. 네. 예, 열정팀. 열정, 예. 제45회 어버이날 기념 아이러브 카네이션 어버이 축제 최우수상을 수상하십니다. 예. 자, 상패와 아울러서, 예. 상금으로는, 자, 동상 나래무용단 어디 있습니까? 나래무용단, 예. 자, 제45회 어버이날 기념 아이러브 카네이션 어버이 축제 동상 수여했습니다. 예. 오늘 계속 수상하십니다. 소리야 놀자 리 아카데미 이화 국악예술단 매홀라 무용단 행복 비타민 춤사랑 라카드 체조단 이렇게 6팀이, 저 은상 버드리 아카데미, 예, 예, 제4 이화 국악예술단 은상, 예, 네, 이화 국악예술단 역시 은상 수여하십니다. 예. 다음에 우리 매홀라 무용단 어디 있습니까? 매홀라 무용단. 네. 라카드 체조단 우리 어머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은상 수여하십니다. 자, 우리 학장님하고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예. 자, 한 팀이 아직 안 올라온 것 같은데요. 예. 우리 하나사랑 왔고요. 꿈그림 무용단, 아, 국향 무용단. 꿈그림 무용단 어디 있습니까? 꿈그림 아이러브 카네이션 어버이 축제 오늘 금상을 수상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자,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어버이 축제 그 많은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오늘 대상을 수여하십니다. 예. 오늘 부상으로는 딸랑 상패 하나밖에 없습니다.